하늘에서 땅으로 흐르는 생명의 법인 토라. 모세 이전 시대에 족장들에게 주어졌던 토라. 에녹 일서 백팔 장 일 절 이 절에서 언급된 토라는 후대에 모세 오경, 곧 이 토라라고 고정된 생각과 개념을 가지기 이전 시대의 토라이다. 모세에게도 시나이산에서 토라가 천사들을 통해서 주어졌지만 모세 이전 시대의 사람인 아브라함에게도 토라가 주어졌고 홍수 이전 시대의 에녹과 므두셀라와 라멕과 노아에게도 토라가 주어졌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이는 아브라함이 내 목소리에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 토라를 지켰음이라. 아멘. 토라는 야라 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인데 야라는 보통 과녁을 맞추기 위해서 무언가를 쏜다 라는 의미에서 가르침, 지시, 지침이라는 의미로 이해한다. 그러나 이러한 야라의 개념 이해에 하늘에서 땅으로, 하늘 위에서 땅 아래로 라는 방향성을 추가해야 야라 동사에 대한 온전한 이해를 가질 수 있게 된다. 야라는 하늘 위에서 땅 아래로 던지거나 쏘거나 붓거나 흐르게 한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토라는 하늘에서 땅으로 정확하게 내려주신 하나님의 가르침, 지시, 지침이라는 뜻이다. 토라의 이러한 의미에서 모세도 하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토라를 천사들을 통해서 전해받았지만 모세 이전 믿음의 조상들도 이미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으로부터 전해받은 토라의 가르침이 있었던 것이다. 야라 동사의 더 근원적인 의미는 물처럼 하늘에서 땅에 흐르다 라는 뜻이다. 이 의미가 비를 연상시켜서 야라 동사는 비가 내리다 라는 의미로도 사용된다. 히브리력 칠월에 가을 절기의 초막절 제칠 일 최종 마무리를 하는 명절 끝날 큰 날에 우기의 시작을 알리는 첫 비를 구하는 예식을 행하며 첫 비를 주시도록 기도하는데 그때 내리는 이른 비를 요래라고 하며 이 단어도 야라의 의미에서 파생된 명사이다. 아멘. 하늘에서 샬롬이 쏟아지는 예루살렘과 에덴 동산.
천둥소리예요. 아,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히브리어 예루샬라임, 예루도 야라 동사와 샬롬이라는 명사가 합쳐진 단어로서 예루살렘의 의미도 하늘에서 샬롬이 비처럼 쏟아지는 곳이라는 의미이다. 예루샬라임의 접미사 아임은 쌍수를 나타내주는 접미사로 두 종류의 예루살렘이 있음을 나타내주는 단어가 된다. 하늘에 속한 하늘 예루살렘이 있고 땅에 속한 땅 예루살렘이 있다. 하늘의 예루살렘은 하늘 에덴, 낙원, 하늘의 시온과 같은 개념이다. 땅의 예루살렘은 땅 동산, 땅의 시온과 같은 개념이다. 하늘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내려와 땅의 동산을 적시는 그림이 에덴 동산을 잘 설명해주는 이미지이다. 이러한 에덴 동산의 그림은 하늘에서 샬롬의 강이 쏟아 부어지는 장소라는 예루샬라임의 의미와 같은 개념이다. 창세기 이 장에서 묘사되는 처음 그 에덴 동산의 지리적인 주소는 지금 이스라엘 땅의 예루살렘이다. 아멘.